오늘은 준비 완료. 라면 먹듯이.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아티초크 페스토를 이용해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페스토라서 엄청 간단한 파스타예요. 도마 꺼내기 귀찮아. 준비 완료. 콩킬리에도 조금 넣어볼게요. 짠. 아티초크 파스타 로즈마리를 부셔가지고 뿌려 먹을게요. 음, 오늘의 음료도 물이에요. 아, 향이 너무 좋은데? 역시 페스토로 하는 파스타가 제일 간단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맛있어라. 음, 이게 약간 맛이 약간 치즈 맛이 나는데? 아닌가? 음, 맛있다. 되게 뭔가 오일 파스타인데 크림 파스타 먹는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한 크림 파스타. 크림 한 방울 안 들어갔는데. 이 콩킬리에도 먹어볼게요. 음, 오늘은 뭔가 라면 먹듯이. 음, 이게 아티초크 맛이구나. 뭔가 아티초크 맛이에요. 근데 아티초크인데 아티초크 맛이 나는데 어떻게 아티초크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콩킬리에면 이렇게 안에 소스가 들어가요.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진짜 행복한 맛이야. 음식은 향으로 먹어야 돼. 진짜 만드는 건 한 시간인데 먹는 거는 십 분이면 먹네. 기름이 너무 맛있어.